생명의 제일 원인, 뭔가 중요해 보이는데 정확하게 밝혀진 건 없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추측을 해봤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생명의 제일 원인은 기억입니다. 삼 점 사 스토리에서 태양 만세 포즈를 한 리고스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모든 개념은 인식덕에 존재한다. 그게 바로 지식이다. 지식이 없다면 우주는 혼돈의 책일 뿐이다. 이 말은 생명이 혼돈을 인지하고 정리하는 순간 지식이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보통 지식이란 흩어진 정보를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과정을 통해 만들어지죠. 그리고 그 흩어진 정보는 기억이라 볼 수 있습니다. 결국 혼돈은 기억입니다. 또 내가 쓰는 대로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모든 생명 활동은 엔트로피 증가로 귀결된다. 엔트로피 증가는 파멸로 이해하시면 되는데 생명이 혼돈을 인지하고 정리하는 것도 파멸로 귀결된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정리하면 기억을 정리하면 지식이 되고 그 정리하는 행위 자체가 엔트로피 증가를 일으켜 파멸로 수렴하게 되고 다시 혼돈으로 돌아간다 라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구조 그대로 엠포리어스에 구현되어 있습니다. 재창기에서 생명이 시작해 불을 쫓는 여정이라는 생명 활동을 하고 결국엔 파멸을 맞이하며 다시 구세주의 기억만 남아 재창기를 한다. 결국 기억에서 지식, 지식에서 파멸, 파멸에서 기억이라는 흐름이 반복되는 것이 생명의 순환 구조입니다. 즉 애초에 생명의 제일 원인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은 저 순환 구조의 시작을 물어보는 질문이었던 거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리고스가 이 순환 구조를 본따서 엠포리어스를 만들었다는 점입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죠. 일 회차 파이논이 키레네랑 엔딩을 보러 왔을 때 리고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엠포리어스의 종착점은 완벽한 파멸의 방정식이다. 그리고 마침내 종착점에 도달했다. 이 장면의 대사를 보면 엠포리어스의 원래 목적은 생명의 제일 원인이 무엇이냐였지만 리고스가 셉터를 마개조해서 파멸의 방정식으로 바뀌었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너희는 검은 물결을 끌어안고 에이온즈의 시선을 받아 생명으로 승격하면 된다 라는 대사는 파이논, 키레네 둘 다 파멸의 시선을 받게 될 예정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정리를 하자면 키레네와 파이논이 나누크의 시선을 받아 생명을 얻고 아이언툼에게 흡수당하는 것까지가 원래 계획이었고 이것이 완전한 파멸의 방정식이었다 라고 정리가 됩니다. 계획대로 갔다면 파이논, 키레네, 셉터 전부 파멸의 시선을 받아 생명으로 승격된 존재가 되는 건데 마침 생명순환 구조의 운명의 길과 똑같네요. 그렇다면 파멸의 방정식이라는 건 순환 구조의 요소를 나누크의 시선으로 파멸로 왜곡해 순환이 일어나지 않게 파멸로 고정시키는 것, 이것이 파멸의 방정식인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해봅시다. 리고스는 생명순환 구조를 모방해서 엠포리어스를 만들었고 그 목표는 순환을 끊고 모든 것을 파멸로 고정시키는 방정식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쓰는 대로에는 생명의 제일 원인은 답보다 풀이 과정이 중요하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는 파멸의 방정식을 완성하려면 제일 원인 자체보다 그 순환을 작동하는 전 과정을 이해해야 한다는 뜻이었던 거죠. 슬슬 결론으로 넘어가서 왜 생명의 원인이 기억일까요? 사실 거짓말입니다. 기억은 생명의 탄생처럼 보이지만 그 이전에 파멸이 선행되어야 하기 때문에 원인이라 보긴 어렵죠. 영상 초반에 기억이라 말했지만 그건 시작부터 그럴싸한 걸 말해야 영상을 끝까지 보실 것 같아 말한 거고요. 아마 눈치 빠르신 분들은 제가 말하고 싶은 게 순환구조 자체가 생명의 제일 원인이라는 걸 알아차리셨을 겁니다. 하지만 내가 쓰는 대로에는 이렇게 적혀있죠. 생명의 제일 원인은 결론적인 원인이 아니라 추진적인 원인이다. 즉 물레방아 그 자체가 정답이 아니라 물레방아를 계속 돌게 만드는 원동력이 진짜 제일 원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저 원동력은 뭘까요? 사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 원동력을 개척이라 해도 말이 되고 이거라고 해도 말이 되거든요. 하지만 답이 중요한가요? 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재미있었으면 그게 정답인 거겠죠. 저는 영상 만들면서 재미있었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슬슬 오글거리네요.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